어, 저희 교회는 어, 좀 분열의 아픔의 상처가 있었던 어, 교회였어요. 어, 감리교회에서 어, 이제 어려움이 좀 있어서 어, 이제 교인들이 열한 가정이 이곳으로 나와서 어, 이곳에서 이제 이천십 년 이월 칠일 날 첫 예배를 드리게 된 그런 아픔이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심으로 그 아픔을 딛고 하나로 되게 해주셔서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당도 건축을 하고 또 이렇게 큰 임직식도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정말 아름다운 그런 교회가 된 것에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올 때는 꼬마까지 해서 스물여섯 명이 나왔어요. 근데 그 교회에서 나오면서 우리가 지분도 안 받아가지고 나오고 그 교회 빚까지, 교회 진 빚까지 떠안고 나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교회를 주셨고 한 달 만에 땅을 주셨어요. 우리가 연, 감리교회에서 나오면서 싸우고 나왔으면은 그런 축복을 못 받았을 것 같아요. 그게 빚까지 떠안고 나온다는 건 대한민국에 우리 교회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벌써 십 년 됐어요. 딱 십 년 됐는데 우리가 장로교회는 생각도 못했던 거예요. 그냥 감리교회 평생 감리교 다니던 사람들이 우리가 저기 하면서 오 목사님 보고 신학을 다시 하라고는 할 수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감리교가 아니고 장로교로 바꿨고 정말 기뻤죠. 그 저 생각지도 않은 저 감리교 삼 년 동안 우리는 감리교도 아니고 그냥 그냥 소속, 소속도 없이 신앙생활 하다가 이제 장로교회 목사님이 오셔서 장로교회로 이제 설, 설립 예배도 드리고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구나 생각을 했어요.
저는 우리 교회에 우리 장로님들이 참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두 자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아이가, 큰 애가 조금 좀 아픈 아이예요. 약한 아이인데 제가 우리 집에 천사가 있습니다. 아이, 여자아이가 천사가 있는데 그때 우리 장로님이 그러면 우리 목사님은 진짜 우리 교회 목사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목사님은 여기 오래오래 계실 목사님입니다. 그런 말씀을 하셔요. 그렇게 하면서 제 이력서나 제 설교 씨디도 어, 전혀 뭐 보지도 않고, 예, 그냥 뭐 목사님이 좋으셔서 목사님이 이렇게 오신 거기 때문에 그대로 우리가 청빙을 받겠습니다. 그런 말씀을 들었을 때 제가 참 너무 감동이 되었어요.
딸이 장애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오경훈 목사님을 우리 교회 목사님이라고 전 그때 대부분 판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목사님 보고, 목사님이 테이프도 주시는데 설교 테이프는 들을 필요 없다고, 저는 목사님이 설교를 아무리 잘하시든 못하시든 그런 건 저는 바라지 않고 우리 교회를 이끌고 우리 교회를 하나님 앞으로 잘 이끌고 나갈 수 있는 목사님만 바라는 거지, 목사님은 우리 교회 목사님입니다 하고서 그 자리에서 우리 교회 목사님이라고 하고, 그 다음 주에 내려오셔가지고
그런 어려운 난관도 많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목사님과 박성일 장로님을 함께 저 교회를 짓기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기도에 관심을 많이 쏟으셨어요. 그래서 오늘의 세종 주님의 교회가 있는 것을 감사하게 느껴요.
이 기룡 일대 이 근처 사람들이 다 우리 교회로 몰려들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꽉 차고 넘쳐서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까지 드릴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작지만은 정말 빛을 발하는, 이 지역에 영향력을 주는, 부족하지만 세종을 품고 또 열방을 품고 세계를 품고 나아가는 그런 세종 주님의 교회가 되는 것이 저의 목회의 비전입니다.